준비, 발사! 예, 쳐다봐도 됩니다. 저기를 쳐다본다고 여기로 가냐? 절대 아닙니다. 자, 준비, 발사! <laughs> 봐봐요. 쳐다봐봤자 아무 일도 안 갑니다. 자, 오빠! 벌써 따면 어떡해. 자, 차례차례 해야죠. 차례차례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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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비. 아니, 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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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. 자, 삼 번 오빠 갑니다. 준비. 오빠 조금 이렇게, 이렇게 기울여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래도, 자, 갑니다. 발사! <laughs> 눈 깜짝할 새에 가버렸습니다. 자, 자, 예. 오빠 다시. 예, 좋습니다. 준비. 발사! <laughs> 저기로 갔습니다. 저리로. 자, 우리 작가님, 작가님 갑니다. 작가님 준비. 아. <laughs> 탈락. 바닥에, 바닥에 떨어지면 소용없습니다. 자, 이거는 연습이었습니다. 연습.